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인터넷당은 천 원의 기적, 천 원의 혁명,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의 커뮤니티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네, 천 원의 기적으로 인터넷 당을 창립하고 일만 명이 매달 천 원씩 내면 천만 원입니다. 돈이 적게 드는 인터넷 당으로 하여 당사 없는 생활 속의 정치를 이뤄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인터넷 정치 혁명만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천 원의 기적, 천 원의 혁명, 천 원의 행복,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일단 우리 국민들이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면 에, 국회의원들이 이 각종 특권들을 누리고 있고 심지어는 면책 특권, 불체포 특권을 통해서 자기들을 방탄, 에, 자기들을 스스로 방탄조끼를 입겨, 입혀놓은 거죠. 에, 뿐만 아니라 일억 오천사백의 연봉에다가 후원금 에, 무려 삼억, 에, 또 무려, 어, 일억 오천 뭐 이런 식으로 후원금을 받아가고, 정당 같은 경우에도 어, 오십억, 에, 선거가 어, 있을 때는 백억, 에, 후원금을 받을 수가 있죠. 이러한 정황이고요. 에, 뿐만 아니라 어, 이 각종 선거 보조금, 선거 보조금, 정당, 어, 보조금, 네, 해가지고 에, 수천억 원의 돈들을, 어, 갖다 쓰고 있고, 또 이 정치꾼들은 구천팔백억의 에, 특활비를 영수증도 없이 갖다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들을 바꿀 수 있는 길은 오직 보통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의 인터넷 정치혁명이 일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보통 사람들이 시간이 없어요. 먹고 살기 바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터넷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은행도 은행 가서 막 기다리고 막 한 시간 두 시간 막 기다리다가 업무 보고 오면은 반나절이 다 지나갔는데, 요즘엔 인터넷 뱅킹이 있어가지고 인터넷으로 그냥 은행 업무를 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면서 이제 우리는 인터넷 정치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세계 최강국이라 그러면서 우리가 인터넷 당이 없다라는 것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터넷 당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정당들이, 거대 양당들이 정당 보조금, 선거 보조금을 가지고 에, 그래가지고 에, 자기들이 사천, 사, 사백억, 이백억대 당사를 마련했는데 인터넷 당은 당사가 필요 없죠. 네, 그래서 재택에서 근무하면서 인터넷으로 대화 나누면서 특별 당비, 특별 에, 뭐 당첨 공천 헌금이라든지 직책 당비 없는 투명한 정당을 전개하는 거죠. 그래서 천 원의 기적으로 인터넷 당을 창립하고 만 명이 모이면은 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당을 창당한다라는 것은 다섯 개 지역에 천 명씩 오천 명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모인다. 그래서 천 원씩 내서 만약에 만 명이 모여서 매달 천만 원이 형성이 된다. 그러면은 이 당을 운영하고도 남습니다. 네, 그래서 에, 이러한 일들이 반드시 저는 벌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 뜻 있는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함께 움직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여기 뭐 이거 올려놨더니 계좌 보내주세요, 매달 낼게요 이렇게 막 성격이 아주 급하신 것 같아요. 예, 아직 진행이 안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직 에, 이거 계좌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제가 그래서 천원 모금은 지금 안 하고 사람이 모여 의견을 모은 후에 합니다. 사기 모금에 <laughs> 주의해 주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진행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뭐 누가 전에도 보니까 어떤 사람이 천 원에 계좌한다고 뭐 계좌를 띄워가지고 또 천 원씩 받아갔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조심해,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 인터넷 당을 창립하기 위한 에, 이제 그 발기인들이 움직여야겠죠. 네, 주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런 분들이 빨리 나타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